아, 너무 편한데? 이쪽으로 하면 이쪽 자세를 잡아주고, 이쪽으로 하면 이쪽을 잡아주고. 아, 그냥 이대로 계속 잤으면 좋겠다. 너무 편하다. 안녕하세요, 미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하고 다니는 이 목베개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목베개인데, 어, 전문 용어로 목쿠션이라 그러죠. 자, 요 목쿠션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. 제가 지금 네이버 쇼핑몰 제 매장, 어, 쇼핑몰에서 지금 판매 중인 건데, 이게 칠 도 메모리폼이라 그래서 이 메모리폼으로 되어 있습니다. 메모리폼의 장점이 뭐냐면 일단 쿠션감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한번 사용했던 그 그냥 쿠션 딱딱한 게 있어요. 음, 여기 오셨네요. 제가 이 목 쿠션을 왜 사용을 하냐면, 예전에 제가 이제 이 목을 한번 이렇게 다친 적도 있었고요. 그리고 운전을 하다 보면 자세가 상당히 좀 안 좋았었습니다. 그래서 운전을 하고 나면 아우, 상당히 여기가 어깨 쪽이 많이 아팠었어요.
사가지고 주말에 이제 막 치킨이랑 막 맥주, 피시앤칩스 같은 거 사라고.
저기서?
네.
그래서 항상 목 쿠션을 이렇게 대고 있었고, 여기 보면 이제, 어, 이렇게, 어, 등 쿠션은 이제 등, 제가 자세가 좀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결론은 제 자세가 되게 이제 좀 불량하죠. 어, 예전에 어떻게 운전했냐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뒤로 뺐어요. 이게 되게 멋있는 줄 알고 의자 뒤로 쭉 빼고 엉덩이 앞으로 쭉 빼고 이렇게 좀 누워서 탔습니다. 누워서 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여기 이렇게 되면 운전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전을 했죠. 뭔가 겉멋이 들어가지고, 어, 이러다 보니까 이 운전을 이 습관이 안 좋게 돼가지고 이 어깨 쪽이 상당히 아팠었습니다. 목도 아프고. 그래서, 어, 요즘에는 이제 이 목 쿠션을 대는데, 이 목쿠션의 장점은 일단 허리도 좋습니다. 허리도 이 자세가 구부러지는 이 자세를 좀 이렇게 펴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허리에 받침에 되는 이 쿠션도 상당히 좋아요. 이 목쿠션의 이제 또 장점은 뭐냐면 이게 자세를 잡아줍니다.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이 목쿠션이 없는 상태에서 보통 운전을 할 때는 이렇게 이 뒤에 이렇게 딱 붙이고 하세요. 제가 많은 초보자분들을 봤는데 이 몸에 긴장이 되다 보니까 이 헤드레스트에 이렇게 목을 딱 대고서 이렇게 운전합니다. 그러면 어, 고개도 못 돌려요. 어, 사이드미러를 제대로 못 보고 앞에도 잘 못 보고요. 아니면 어떤 분들은 이러고 운전을 하죠. 이러고 운전하면 진짜 상당히 이게 어, 어깨나 이런 자세에 상당히 안 좋고 운전에도 안 좋습니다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자, 이제 왼쪽 도로래요. 그래서 이 목쿠션의 이 특징은 자세를 제대로 잡아준다는 거. 일단 처음에 딱 앉았을 때, 어, 등 쿠션이 있으면, 어, 등 쿠션이 있으면 일단 허리를 잡아주겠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요 어깨, 어깨를 살짝 대줍니다. 대주면서 자, 이렇게 되면 헤드레스트에서도 고개가 약간 떨어져요. 한 주먹 하나 정도, 주먹 하나 정도가 떨어지고요. 자세가 정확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좌우 사이드 미러를 볼 때도 자세가 딱 그 자세에서 정확하게 나와요. 이 목쿠션의 특징이 여기가 온폭 파였잖아요. 온폭 파여서 여기는 튀어나오고 여기는 튀어나오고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, 이 자세 자체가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에 접촉이 됩니다. 접촉이 되고 다시 원위치로 오고, 자, 돌아가서 접촉이 되고 원위치로 오고. 그러니까 운전의 자세를 잡아주는데 상당히 좋고요. 또 한 가지 특징은 혹시라도 추돌 사고가 났을 때, 우리가 제가 이제 예전에 운전학원 강사로 있을 때 그런 사고가 상당히 많았어요. 횡단보도나 초보 운전자들을 태우고 다니다 보니까 정지했을 때 뒤에서 추돌하는 사-, 사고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렇게 추돌을 했을 때 보통 차가 앞으로 튀어나가거든요. 충격에 의해서 튀어나가면서 이 사람의 운전자 몸이 이렇게 뒤로 순간 탁 제껴집니다. 이 제껴질 때 이 딱딱한 헤드레스트나 이 목베개, 목 쿠션이 딱딱한 것들은 잘못하면 이 목에 충격이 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칠 도 메모리 폼은 이 쿠션감이 너무 좋아서 정확하게 잡아주고요. 이 자세 자체가 이 넓은 범위를 잡아주기 때문에 딱 했을 때 일단 일 차 충격을 여기서 잡아줍니다. 일 차 충격을 잡아주면서 헤드레스트가 또 한번 잡아주겠죠.
어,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일단은 자세도 중요하지만 장거리 운행 시에, 장거리 운행 시에 상당히 운전자를 편안하게 해줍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이 목이나 어깨가 아프신 분들, 어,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뭐 이제, 어, 물리치료나 이런 거 받으시면 이 목에다가 수건 같은 거를 대고 이렇게 대고 누워만 있어도 이 거북목이나 이런 게 교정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요거도 마찬가지예요. 살짝 이렇게 살짝 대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너무 딱딱하면 계속 여기가 무리가 옵니다. 그래서 살짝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 목도 되게 편안함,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제가 이제 목이 좀 아파서 저는 그런 걸 많이 느끼거든요. 이렇게 딱 대고 있으면 뭔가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재질 자체가, 이 재질 자체가 이렇게, 어, 땀이 나는 재질이 아니에요. 구멍이 송송송 뚫려 가지고 살짝 대고 있으면 좀 시원한 느낌도 있어요. 물론 겨울에는 메모리폼의 특징이라서 겨울에는 좀 이제 따뜻한 느낌이 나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목쿠션을 사용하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도 목쿠션 하나씩 이렇게 달고 다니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목쿠션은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여러 가지가 많은데, 어, 제가 이 추천해드리는 칠 도 메모리폼 요 목쿠션은 어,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, 어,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. 자, 이 칠 도 메모리폼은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겼습니다. 이렇게 클립식으로 되게 간단해요. 클립식으로 그냥 딱 꽂으면 이렇게 빼면 빠지고요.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할 때는 자, 이렇게 이제 밑부분, 예, 조그만 부분을 밑으로 오게 해서 그냥 헤드레스트 뒤쪽에다가 그냥 딱 꽂아주면 끝입니다. 그러면 바로 이렇게 고정이 돼요. 자, 그리고 이게 이제 사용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이 메모리폼에 추가로 끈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언제 사용하냐면 혹시 헤드레스트가 좀 큰 차나 아니면 집에 이제 우리 의자 있죠? 네, 우리 컴퓨터 의자나 그런데 이제 좀 넓은 거 있잖아요. 네, 그럴 때 추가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. 자, 여기다 하나 꽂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 자, 이렇게 훨씬 커집니다.
그럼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의자 같은 경우는 좀 넓은 큰 게 있잖아요. 이 목받이가. 어, 그런 경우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해도 되고요. 굳이 뭐 그런 데 사용 안 하고 차량에만 사용한다 그러면 굳이 얘는 없어도 됩니다. 어, 이 목쿠션은 저희 고고싱 어, 무료 운전 연수 재능 기부를 하시는 분들 어, 오실 때 제가 하나씩 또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네이버 쇼핑몰에 저희 미남의 운전교실로 오시면 이 목쿠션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어, 무료 배송으로 전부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한번 오셔서 보시고 어, 괜찮으신 분들은 목쿠션 하나씩 어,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이 자동차용품 어, 칠 도 메모리폼 목쿠션입니다. 네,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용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어, 찾아뵐게요. 안녕.